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생 현역의 시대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한 가지 직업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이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더 나은 삶을 계획하고 준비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평생 현역으로 살아가는데 생애 설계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두 사람의 이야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철수 씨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퇴직 후 갑작스레 찾아온 시간 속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퇴직금을 이용해 작은 가게를 열었지만 준비가 부족해 사업이 생각처럼 잘 되지 않았죠. 반면 민지 씨는 다르게 준비했습니다. 그녀는 회사에 다니는 동안 생애 설계를 시작하여 자신만의 카페를 여는 꿈을 구체적으로 계획하고 하나씩 실행해 나갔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생애 설계란 무엇일까요? 생애 설계는 우리가 꿈꾸는 미래를 실현하기 위해 필요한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하나하나 실행에 옮기는 과정입니다. 단순히 먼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로드맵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철수 씨는 생애 설계의 중요성을 늦게 깨달았지만 그 후로 새로운 도전을 통해서 자신만의 길을 다시 찾아 나섰습니다. 민지 씨는 생애 설계를 통해 퇴직 후에도 자신이 원하던 꿈을 이룰 수 있었고 매일 아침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행복하게 하루를 시작하고 있죠. 이처럼 생애 설계는 큰 꿈을 가진 사람뿐만 아니라 일상에서 조금 더 행복을 찾고자 하는 모든 사람에게 필수적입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생애 설계를 시작해보세요. 철수 씨와 민지 씨처럼 여러분도 원하는 삶을 주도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원하는 삶을 설계할 수 있는 그날까지 이 시리즈가 여러분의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